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선일여고 이제 삼 학년 재학 중인 박하연입니다.
저는 조유진이라고 합니다. 먼저 <laughs> 자, 선일에 들어오게 된 거를 일단 축하드려요. <laughs> 축하드리고 이제 선일의 시험 유형에 대해 얘기를 할 건데요. 어, 일단 국어, 영어, 수학, 그리고 통합사, 일 학년들은 통합사회랑 통합과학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어, 통합사회랑 통합과학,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돼요. 이건 외워야 되는 거고, 영어 같은 경우가 이제 선일이 영어가 조금 어렵다는 소문이 많잖아요. 들어보셨죠? 근데 어, 막 들어오면은 막, 아, 미친 듯이 어렵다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닌데 아 그래도 약간 아, 어, 어렵네? 약간 이 정도고, 수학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고 다들 수학 어려워하시잖아요. 근데 음, 내가 어느 정도 좀 노력을 많이 한다? 이 정도면 일 등급? 그냥 할 수 있어요. 그냥 할 수 있고, 국어 같은 경우가 요즘 선일이 국어 같은 경우가 약간 좀 어려워지기 시작을 했는데 이거는 <laughs> 개인의 노력에 따라 달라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고, 어, 열심히 노력하시면 일 등급, 이 등급 맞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
네, 동아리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전공적합성이나 진로에 따라서 맞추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제목만 봐서는 모르겠는 동아리, 동아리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신청할 때 옆에 선생님 성함이 써 있어요. 그 선생님 찾아가서 혹시 이건 어떤 동아리인지 여쭤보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 막 귀찮아서 안 여쭤보고 아무거나 선택, 선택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는 분명 후회하게 되기 때문에 학종을 하실 거라면 동아리 선택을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학생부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성적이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. 성적이 잘 돼 있어야 학생부가 의미가 있는 건데 다들 처음에는 학종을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상향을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. 근데 학생부 관리를 하려면 선생님들께서 수업 때 언제 한번 뭘 발표해라 또는 뭘 제출해라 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. 이때 모든 교과목에서 몰려서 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 귀찮거나 힘들다고 대충 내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근데 이걸 대충 내게 되면 나중에 삼 학년 때 마지막으로 생기부를 확인할 때 분명 많이 후회해요. 지금도 많은 친구들이 아직 삼 학년 올라가지도 않았지만 그때 열심히 할 거리라고 후회하는 친구들이 있고, 중간에 시험을 보고 나서 내신 시험이 잘 안 나왔다. 그래서 난 이제 정시로 돌려야지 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가 굉장히 많고 실제로 돌리기도 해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일 학년 때는 수시와 정시를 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. 저는 둘 다 준비하는 게 맞고, 제 생각에는 주관적이지만 그게 맞고, 정시는 사실 재수생이랑 현역은 상대가 안 되는 건 사실이에요. 많은 분들께 들었겠지만 재수생은 저희가 학교에 있는 여덟 시간 동안 공부만 해요. 일주일만 해도 사십 시간의 공부량의 차이가 나는데 애초에 그분들은 이미 하나를 다 끝내고 시험까지 본 상태고, 현역들은 처음 보는 건데 상대가 될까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 학종은 붙잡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학생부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게 좋아요. 문과, 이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도 자기 진로나 전공 적합성에 따라서 정해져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고, 혹시 못 정하셨다면 막 마음 급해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이 학년 올라가기 전에는 정해야 되지만 일 학년 때 공부를 하다 보면 통합사회나 통합과외 같은 거를 또는 수학을 정말 싫다, 못하겠다 이런 문과로 가고, 나는 외우는 거나 국어를 정말, 국어는 뭐 다 잘해야 되겠지만 통합사회 같은 거를 절대 난 할 수가 없을 것 같다, 윤리 과목을 할, 그 뭐지? 윤리과를 할 자신감이 없다 그러면 이과로 가시는 거고, 그래서 부담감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 선택 과목을 선택할 땐 부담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이나 교과 선생님들께 가서 여쭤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 야간 자율학습은 제가 정말 추천하는데 사실 학교 끝나고 힘들어서 안 가는 친구들이 많고 학원을 빼서까지 가라는 말은 못하지만 학원이 있을 때는 학원에 가더라도 학원이 없을 때는 집에 바로 가지 말고, 저희 야자실 이름이 학인제거든요. 학인제에 가서 열 시까지 공부하시다가 그냥 집 가서 편하게 쉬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학교 끝나자마자 집 가도 사실 침대에 한두 시간 누워있다가 밥 먹고 배부르니까 또 쉬다가 또 <laughs> 이렇게 아 숙제해야 되는데 하다가 넘어가잖아요. 밤이 되니까 아 자야겠다 이러고 자니까 차라리 학인제에서 공부 끝까지 하다가 집 가서 푹 쉬시는 걸 추천드려요. 어, 일 학년 때 안 해서 후회하는 거는 음, 저는 컨디션 관리를 정말 못했어요. 일 학년 때. 그 이유 중 하나가 숙제였는데 저는 숙제를 어떻게든 끝내가는 타입이었거든요. 근데 문제는 제가 전날 했다는 거였어요. 전날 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전날 하면 전 근데 또 끝까지 끝내야 된다는 그런 강박감이 있어가지고 밤을 샜어요. 하려고. 그러다 보니까 다음날 학원에서도 계속 졸고 집 가서도 계속 졸겠죠? 이게 반복이 돼서 정말 심각할 때는 이 주 동안 침대에 누워서 자본 적이 없었던 적이 있어요. 책상에서만 <laughs> 졸고 자고를 한 거죠. 숙제하느라. 이러면 정말 도움이 안 되거든요. 왜냐면 같은 수업을 듣고 같은 숙제를 하고 같은 시험을 보는데 성적은 다 달라요. 물론 학습 능력의 차이도 조금 있을 순 있지만 저는 숙제의 가치도 자기가 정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자기가 어떻게 얼마나 꼼꼼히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에 따라서 그 학습 능력도 변하기 때문에 뭐든지 꾸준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선, 선택 과목 선택 같은 경우에는 한 칠월, 구월쯤에 하게 될 텐데 사람이 가장 많은 과목을 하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아요. 왜냐하면 사실 저희가 세계사가 저희 때는 일 등급이 네 명인가 그랬어요. 근데 그와 달리 생활관리는 일곱 명이었어요. 일 등급이. 두 명? 아, 세계사는 두 명이었대요. 그래서 정말 인원수별로 일 등급이 정말 많은 차이가 나요. 물론 사람이 많을수록 따기 힘들 수도 있지만 사람이 적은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전공적합성 맞춰서 선택하셔야 되고, 그리고 정말 사람이 많은데 난 정말 이건 아니다 싶은 거는 선택을 안 하시는 게 맞긴 해요. 왜냐하면 싫어하면 공부도 더 안 하게 되잖아요. 그럴 바에는 정말 싫어하는 게 아니라면 사람이 많은 과목, 그리고 전공적합성에 맞는 과목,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타 학교 생활할 시 주의할 점은 사실 고등학생이라 막 그렇게 뭘 해야 된다 이건 없겠지만 저희 학교가 핸드폰이 자율이에요. 안 내요. 핸드폰을 내지 않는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 긴급재난 문자가 요즘 많이 오잖아요. 그래서 무-, 예전에 코로나 초기에는 친구들이 정말 그 소리가 많이 울렸어요. 근데 이게 선생님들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원칙적으로는 압수하면 일주일 있다가 돌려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무음으로 해두시고 비행기 모드로 해두시는 걸 추천하고요. 그리고 딱히 주의할 점은 딱 다른 거는 교복? 교복은 사실 뭐 학년이 올라갈수록 덜 갇혀 입는 거는 맞지만 우선 처음에는 아무래도 그 선생님들이 서 계시니까 아침에 서 계세요. 그러니까 잘 챙겨 입고 오시고, 뭐 마이는 아마 안 사셨을 것 같은데 맞죠? 후드집업 사셨죠?
마이랑 후드집업 둘 다 잘 안 입긴 해서 필수도 아니고 그래가지고.
네, 둘 다 잘 안 입어요. 보통 패딩 입고 다니니까 그냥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교복만 잘 챙겨 입으시면 네, 될 것 같습니다. 질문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원래 한 이 년? 이 년 정도 전까지는 조금.